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개운하게 일어나셨나요? 잠을 충분하게 주무셨다면 아마 오늘의 Daily Light도 상쾌하게 시작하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상당히 피곤하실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한국인들의 사십구 퍼센트가 여섯 시간 이하의 수면 시간을 가지고 있고 구십 퍼센트가 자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루를 정리하는 마음으로 Daily Light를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오늘은 조금 일찍 핸드폰을 내려두고 기도하시다가 잠자리에 드시는 건 어떨까요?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했던 이야기를 계속 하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만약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다면 본인이 그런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전에 했던 이야기를 마치 처음 들려주는 것처럼 신박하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제 주변에서는 제가 그런 <laughs> 사람인데요. 네, 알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자마자 어? 이거 전도사님 이야기인데? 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으로서 변명을 드리자면 어디선가 재밌는 이야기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면 정말 너무 들려주고 싶어요. 말할 때마다 재밌고 말할 때마다 감동적이거든요. 아무리 말해도 질리지가 않아요. 이 자리를 빌어서 저의 그런 마음을 그동안 이해하시고 참고 처음 듣는 것처럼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기왕 참으신 거 앞으로도 좀 더 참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했던 말을 계속하시는 한 분이 나오십니다. 네, 바로 사도 바울인데요. 바울은 변론의 자리가 주어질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특별히 자신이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났던 이야기는 빼놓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들을 얼마나 박해해왔고 어떻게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또한 그분이 온 우주 만물을 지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 그래서 그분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리라는 것을 말입니다. 사도행전은 바울의 이런 신앙 고백에 대해 구 장, 이십이 장, 이십육 장 세 차례에 걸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이 정도 기록되었으면 평소에는 얼마나 자주 이야기했을까요?
아마 만나는 사람마다 이야기를 했을 것 같아요. 바울이랑 같이 여행 다니던 실라나 디모데는 아마 귀에서 피가 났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 특징이 뭐라고 했죠? 마치 처음 하는 말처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십육 장에서는 앞에 다른 장들보다 더 풍성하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다뤄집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너무 말해주고 싶으니까, 너무 알았으면 좋겠고, 너무 믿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동안 바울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 이 이야기를 반복했습니다. 오늘은 유대 총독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에게까지 이야기하고 있고요. 곧 황제 앞에서까지 이야기를 하고자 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말해도 아무리 전해도 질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인들의 사고 속에서 죽은 자의 부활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당연히 이야기를 듣고 있던 베스도 총독은 바울에게 미쳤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바울은 자신이 미치지 않았고 참되고 온전한 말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분은 미쳤구나. 바울은 그리스도에게 미친 사람이고요. 그분을 전하는 것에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이런 사람들 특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너무 말해주고 싶고 너무 알았으면 좋겠고 너무 믿었으면 좋겠는 거라고. 바울은 그것을 넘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하루에 얼마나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여러분은 얼마나 그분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십니까? 여러분이 어제 또는 오늘 가장 자주 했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셨나요? 오늘 말씀은 예수에게 미쳐서 그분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한 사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너무나 멀리 있는 존재처럼 여겨져요. 그래서 당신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는 이 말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외면하고 지나쳐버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고개를 돌리시면 안 됩니다. 바라보셔야 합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보여진 이 한 사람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갔던 수많은 이들의 삶을 참고하고 감명받는 것을 넘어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소중한 사람의 사진을 지갑에 넣고 다니곤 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자주 꺼내보지는 못하더라고요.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 소중한 시간을 너무 깊은 곳에 두시지는 않았나요?
그 감격과 감사는 우리 안에서 늘 꺼내어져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로 늘 고백되어야 하고요. 우리의 매일매일의 그러한 고백과 나눔이 삶의 예화로 더욱 풍성해져 가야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세상이 우리에게 예수에 미쳤다라고 하는 그날, 우리는 한 발 더 하나님의 사람다워질 것이고 주님을 더 닮아가는 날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좋고요. 마음에 품고 기도하던 누군가도 좋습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주님과 여러분의 티엠아이를 나눠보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우리의 고백으로 더욱 선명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의 오늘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 앞에서 주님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 마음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